지금 오늘 오부 도착해서 이 오부 중심 거리를 걸어 보니까 이 느껴지는 기분이 약간 우리나라의 그런 트렌디한 핫한 골목길 있잖아요. 뭐 송리단길, 황리단길 그런 트렌디한 길을 걷는 기분입니다. 여기는 발리단길인가? 오늘 아기자기한 소품샵도 많고. 어... 카페나 골목거 예쁜 카페들 나타나 나타난 분위기에 카페나 레스토랑들이 되게 많아요. 저는 지금 마사지 샵을 찾고 있는데 마사지 샵이 오! 앞에 보이는 것 같아요. Foot massage? Good. Yes. f massage an hour? Yes. 음, 발마사지 1시간에 10만 루피아 8,600원입니다. 8,600원짜리 발마사지를 체험해 보겠습니다. 그럼 저좀 좀 뜨끈하게 발마사지를 받고 1시간 뒤에 받겠습니다. 어. 마사지 잘 받고 나왔습니다. 근데 이 집은 별로 안 시원하네요. 그냥 그저 그랬어요. 하지만 10만 루피아 아, 8,600원 치고 괜찮은 마사지였어요. 하지만 시원하지 않았다. 그냥 평범했다. 어제 스미냥에서 받은 마사지가 진짜 동남아 최고 마사지였습니다. 어제 제가 추천드렸던 그 스미냥 마사지샵 두번 가세요. 세번 가세요. 아, 이제 마사지도 받았고 커피도 마셨고 아까 맛있는 것도 먹었고 이제 나의 의식의 흐름을 뭐 원하고 있는지 생각해 봐야겠어 약간 또 맥주가 땡기긴 하는데요 빈땅 입, 옷을 입어서 그런가? 또빈 땅이 땡기네 다음에 뭐 할지 계획은 없는데 그냥 발길 닿는대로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곳고마다 템플이고 와 진짜 오붓이 약간 발리를 대표하는 그런 장소인 것 같아요. 아 발리 감성에 취합니다, 여러분. Yes. Yes. 아 아파카바. s 라 l a 레 a shure. 이제 거의 해가 지고 있어 가지고 어 숙소에 돌아가기 전에 간단하게 맥주랑 사태 한끼 하려고 사태 파는 집을 찾고 있습니다. 아 근데 여기 오후 밤 되니까 감성이 더 돋는데요. 아 진짜 여기는 mbti 저처럼 f이신 분이 오시면은 진짜 감성이 젖어 가지고 못 헤어 나오실 것 같아요 and the pickup time from 2 half to two thirty. Hello, I help you. Do you have uh, any brochure for like uh, all the activity prices? No, huh? actually for the activities, all for the activities, I don't have the brochure. Except for the fast boat and the trekking, yes, I do, I have. But, uh, can I have yes. a look at the brochure? Okay, okay thank And you. you can keep my card just in case you would you like to go. Mm -hmm this is my card here thank you what's my whatsapp number yes. what is your name it's hannah hannah mm. pleasure meeting you hannah where nice. are you coming from hannah um south korea south korea nice to meeting you hannah yeah, yeah she's nice. my friend also from korea he's come many times to bali oh. money money it's a guest also from korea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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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행 마지 여행. 네, 아 그냥 아. 오늘 그 오후 3시 처음 왔는데 네. 그냥 걸어다니다가 아, r 네. e a 하셔도 되고 저, 그림 요그하세하세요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 안녕하세요. 안녕안녕안녕하요안녕 o 세요안하세이 안녕하세요. 안요안요안이하세요안녕요안일본세요안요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 e My name is Bawel. Bawel, I'm Hannah. Nice, yeah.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yeah. Hannah. Bawel. Yeah. t h It's my name. Oh, that's cool. Cool. Oh. <laughs> I would like to hear too. What is? Then. 그럼 지금 우붓에서 여행하시는지 몇일 됐었다고요? 몇 개월 됐었다고요? 네. 작년에도 한두달 있었어요. 아 그러면 합치면 한사오 개월 되네요. 응. 네, 좀 와. 빨리 제일 좋아. 와. 2년 동안 여행하면서 빨리가 제일 좋았어. 아 진짜요? 아. 그래 지금 4일밖에 안 됐지만 여태까지 가본 한열몇개 아시아 국가 중에서 발리가 제일 매력적인 것 같아요. Yes, n i 이 e 이 o meet y 이 u r 나 다니엘 r 니 Hannah. d a n d this video is also going to my YouTube channel. c a w i to see o h oh, hi. hello to my subscribers. Hello, subscribers. <laughs> yeah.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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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세요 안녕하세요. 요안녕어요안녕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세요 안녕하세요. 안세요안세요안녕하세세요세세요세요세요세요 8만 몇개요 싸죠? <laughs> <와. 따져>. 네. <laughs> 지금 시간은 새벽 6시 반 발리에서 5일차 아침이 밝았습니다 아, 어제 우붓으로 이동해서 오늘 우붓에서 두째날 아침인데요 야 오늘도 감성 죽이네요 아 우붓 진짜 너무 매력적이야 오늘은 또 어떤 재미난 일일지 벌써부터 설레네요. 설라마빠기. 설라마빠기. 계획입니다. 계획이 없어요. 오늘도 즉흥적으로 그때그때 의식이 가는 대로 한번 움직여보겠습니다. 지금은 일단 아침을 먹어갈 건데 아침 먹기 전에 지금 현금을 다 떨어져가지고 저기 ATM기에 가서 돈을 좀 뽑고 물을 한통 사고 그 다음에 어 예쁜 카페에 가서 한번 밥을 먹어볼게요. 오늘의 모닝 커피는 저희 제가 지금 묵고 있는 숙소에서 도보로 한 2, 3분 거리에 있는 요 피손이라는 커피숍에서 먹어볼게요. 여기는 어, 어제, 어제 만난 그 한국분 많이 오빠가 소개시켜준 곳인데요. 와, 벌써부터 음, 논밭뷰네 이야, 여기 소개시켜 이유가 있구나. 여기 가 커피 맛집이라서 플레어 이트 맛있다. 고킹스한번 응, 왔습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응. Okay. Here uh, we okay. have a ham and cheese c r o i s s 오, 플레와이트 음. 스피스. 이거는 햄치즈 크라상입니다. 음. 와, 커피 너무 맛있어요. 와, 이집플레와이트 너무 맛있는데? 이플레와이트 본고장 호주랑 뉴질랜드보다더 맛있는데? 와. 5분 오시는 분들, 여기, 피손, 커피숍, 플레마이트, 크라상 너무 맛있어요. 뷰는 덤입니다. 강추. 지금 여기 발리 시티를 발리 중심가를 그냥 계획 없이 막 걷고 있어요. 근데 여기 걷다, 보다, 걷다 보니까 느껴지는 게 뭐냐면은 이 우부 전체가 그냥 어딜 가든 곳곳에 다 템플이고 녹색이고 나무에 템플에 이렇게 둘러싸여 있다 보니까는 그냥 우부 전체가 어떤 하나의 뭐 역사 박물관이나 큰 유적지 같은 느낌이에요. 그냥 뭐 어디 특별하게 돈 내고 투어 안 가도 그냥 이렇게 우부 중심가만 이렇게 걸어 다녀도 재밌어요 되게 볼거리도 많고 현지 사람들이 어떻게 하루를 시작하나 그런 거 보는 거 재밌고. 또사람들이 이렇게 밖에 나와서 수시로 요거를막 새롭게 달고 물을 뿌리고 막 그래요. 이거를 하루에 세 번씩 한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오븐 너무 매력적이에요, 여러분. 발리 오시는 분들 무조건 오븐 오셔야 됩니다. w h a 카페 i n d of restaurant? j u s h e like loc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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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local restaurant. what? What should I order there? you will o r d e r the nasi campur? Nasi campur I uh, haven't tried it but I want to try it. Yeah, nasi na -si oh, That's good. That's good. Uh, like, like this rumah makan. Heeh. My My c i n i c 자주 간다는 nasi campur 현지 맛집인데요. 이름은 warung nasi ayam kenawa tani입니다. h e l o a p a k 비사민다 세겔레스 나시짬뿌비다 세겔레스 나시짬네이아이다나시짬뿌루는 이렇게 우리나라로 들면은 약간 백반같은건데 여기는 이제 밥에다가 이렇게 뭔가 이런 재료들을 이렇게 다 담아주는 거예요. 이게 지금 다 치킨이라고 하거든요. 이거는 치킨 사태, 이것도 치킨. 그 다음에 여기 지금 계란도 들어가 있고, 이거는 매운 소스, 그 다음에 야채들이랑, 이거 땅콩 같은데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삼발 소스, 삼발 소스를 좀 넣고. 한입 먹어보면, 음, 살짝 매콤하고. 어디서 먹어 맛있더라? 그 우리나라 고추 참치에 밥비에 먹는 그런 맛 나요. 고추 참치 맛 비슷해요. 이거는 치킨 사태 맥주 한 줄에 이거는 치킨 미트볼 맛이 납니다. 근데 약간 매운 거못 드시는 분들은 살짝 매웠을 수 있으니까 매운 세스는 맵찔이 드시면 안될것 같아요. 저는 그래도 매운 것도 먹는 편이니까. 머라파 하가이니? 25 아, 25 ,000. 아, 오케이, 땡큐 완전 고추참치에 밥 비벼 먹는 맛왜 치킨에서 참치 맛이 나지? Uh, so which one is the most cheapest one among here? Yeah. This uh 25. 25. Yeah, 25. 아. 오, 여기 2,100원. 제가 지금 발리 온지 5일 되는데 5일 동안 여기 분위기를 살펴보니까는 어디 식당이든 관광지든 뭐 카페든 사람들이 막그 실내 내부 안에서 막 담배를 많이 피고 있어요. 그래서 왜 이렇게 여기 흡연자가 많냐 했더니 여기가 담배 가격이 보통 한 2, 3천 원대 하는데 여기 이 나라 문화 자체가 뭐 식당이나 카페 내부에서 담배를 펴도 문제가 없대요. 걸어 다니면서 그냥 길 담배 하는 사람도 되게 많고 커피 마시면서 뭐밥 먹으면서 옆 사람 신경 안 쓰고 막 담배 피우는 사람 되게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처럼 비흡연자이신 분들한테는 좀 힘든 나라인데 그 흡연자분들한테는 천국인 나라. 담배값도 싸고 그다음에 그냥 아무 데서나 다른 사람 눈치 안 보고 담배를 막피워되기 때문에 흡연자들한테는 진짜 발리가 좋은 여행지인 것 같고 그다음에 특히나 호주나 뉴질랜드 같은 경우에는 어, 담배 가격이 막 한갑에 2 3만 원씩 해요. 워낙 택스가 많이 붙어가지고. 호주나 뉴질랜드 사람들이 입서 흡연자분 계시면은 발리오 완전 천국일 거예요. 왜냐면은 담배 가격도 거의 10분의 1이고 거기다가 인도네시아 담배가 조금 더 다른 담배보다 이런 니코틴의 탈을 함량이 높아가지고 좀더 더, 좀 독하대요. 거기다가 다른 나라 담배보다 여기 담배가 좀더 오래 탄대요. 그래서 담배 한 개를 피더라도 금방 타지 않고 오랫동안 타니까는 하나를 길, 긴 시간 동안 필수 있다고 하네요. 지금 시간은 한 오후 2시인데요. 와, 지금 5분 날씨 엄청 더워요. 햇빛도 너무 쨍쨍하고, 지금 체감온도가 한 30도 되는 것 같아요. 어, 살까 다 타는 것 같은데. 저는 지금 어, 어제 만났던 그 다음 레이첼이랑 데니얼이랑 같이 그 만디 오빠 친구가 하고 있는 어, 그림 그리는 페인팅 스튜디오에서 어, 페인팅 클래스를 오늘 받기로 했어요. 알람, 바꿔봐! 여기가, 어, 판디의 스튜디오인데, 여기서 오늘 그린 클래스를 배우기로 했습니다. 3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아직 제가 일찍 와서 아직 아무도 안 왔네요. 판디의 작품을 잠깐 보실까요? Are you a pandi? Yeah Nice meeting you Nice to meet you I'm, I'm friend of many Oh, many, yeah Yesterday you came here, yeah. oh yeah oh, your works are so great Yeah They're all so impressive It's hot Yeah, so it's really hot Because oh. you use black t-shirt Yeah black, I think I, uh, I, pick, I picked the wrong color today yeah. I should've worn the white color White <laughs> yeah. color? One this size or small? Um, or small this. Which one is easier for me if I'm beginner? This big big, oh, yeah, big. I want to big one. 이라고 해서 제 자화상을 그리고 있습니다. <laughs> 제 막내 조카가 7살인데 우리 막내 조카랑 비슷한 수준인 것 같은데. 어떠신가요? 와! 잘 녹여 주면 많아. Oh, doing my job. a e you e l l y 요 That was the um the um the hike, the sunrise hike. Yeah. Oh, it was really, so good. Really yeah. good. I Wanna think like picture? you like it. You went a tired. Um, a little bit <laughs> <good> tired. <laughs> <laughs> you must be so sleepy, eh? Yeah. yeah. Oh. Where's Manny? Manny sleeping. Manny sleeping. I okay, think Manny's over there at the bar. Oh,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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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t the bar. Drinking <laughs> beer? No. Yeah. Drinking yeah. beer. Bintang. Bintang good man. Here. Just drawing ourselves? Yeah, this. No, it, it doesn't have to be yourself. I just uh, draw whatever you like. Okay. Whatever it comes to your mind. Therapy, therapy. Yeah. therapy. It's a mental therapy. <laughs> <laughs> Can I paint you? Yes. Wow. <laughs> oh, that's is, good yeah, choice. Yeah, yeah. <laughs> I'm scared. <man. laughs> Why are you scared? Once I put the paint on. I Can't change it. <laughs> but there's no right or wrong answer. I think Hansel was the youngest one who is seven years old? Yeah. I think his d r a w i n c e might be better than mine. City breeze. Oh, thank you. 지금 판디의 페인팅 클래스를 듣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제 자화상을 그렸어요. 어떤가요? 저랑 닮았나요? 다다 <laughs> <laughs> 비슷한가요? <laughs> 반디 요코 <요구>, 엔헤나 <앤> <laughs> <laughs> 저녁은 일본 라면에 맥주 한 잔, 라면에 시그니처 라면입니다. 와 국물부터 맛보면 우와, 우와 약간 짬뽕만 나는라 짬뽕? 어, 저처럼 발리 오셔가지고, 너무 현지식 음식만 먹다가 혹시 질리시는 분들은 여기 티모라면에 오셔가지고 한 번쯤은 한국식 라면을 맛보시는 거를 추천 드립니다 음 너무 맛있다 속이 확 풀려요 이거 먹으니까 내일 또 인도네시아 음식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발리 오일은 맑고